네, 오늘 제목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좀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행 좋아하십니까? 그런데 이렇게 여행을 하다 보면 웅장하고 아주 멋진 그런 오래된 건물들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건물 안에 들어가서 와 하고 이렇게 감탄을 할 때도 있어요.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본 밀라노 대성당은 이 외관부터 내부까지 너무 화려하고 대단해서 방송으로 보는데도 참 멋지구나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건축물이었습니다. 밀라노 대성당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탈리아 밀라노에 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건 이 성당을 짓기 시작한 때가 1386년도래요. 그런데 다 완공된 때가 언제인가? 그때가 1965년입니다. 그러니까 거의 580년에 걸쳐서 이 건물이 완성된 겁니다. 그래서 건축 양식이 고딕, 르네상스, 바로크 여러 양식들이 다 하나로 합쳐져 있다라고 합니다. 유럽에 가면 꼭 한번 사진을 찍고 와야 하는 곳으로 유명하니까 유럽 가시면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중세 시대부터 현대까지 이 크고 웅장한 이런 건물들을 보면 감탄이 저절로 나오게 되는데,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이 예루살렘 성전은 이것보다 훨씬 더 대단한 건물이었다라고 합니다. 오늘 말씀 5절 말씀을 보게 되면 어떤 사람들이 성전을 가리켜 그 아름다운 돌과 헌물로 꾸민 것을 말하매 예수께서 이르시되 라고 말씀을 시작합니다. 사실 예수님이 계셨던 시대에 이 예루살렘 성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지은 성전이 아닙니다. 예수님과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던 성전은 이스라엘 역사에서 세 번째로 지어진 성전입니다. 첫 번째 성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솔로몬이 7년 동안 만들었기 때문에 솔로몬 성전이라고 부르고요. 두 번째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세운 성전으로 스룹바벨이 주도해서 세웠기 때문에 스룹바벨 성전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가 본문에 기록된 성전인데 이건 헤롯이 주도했습니다. 그래서 무슨 성전이라고 불렀을까요? 헤롯 성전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헤롯 성전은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전인 주전 BC 19년부터 건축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두 번째 성전인 스룹바벨 성전이 이 로마의 폼페이우스에 의해서 주전 63년경에 폐허가 됐기 때문에 유대인들의 환심을 얻기 위해 헤롯이 주전 19년, 제가 지금 주전을 계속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살아가는 건 주후고요. 주전은 예수님 오시기 전입니다. 그러니까 주전 19년부터 성전을 다시 짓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공사가 얼마나 컸던지 헤롯이 죽은 다음에도 공사가 계속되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간을 보내실 때도 세부적인 이 성전 공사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 후로도 성전 공사가 계속되어 가다가 주후 63년경에 완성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숫자를 막 들으셔서 헷갈리실 텐데 이 건축물이 82년 동안이나 지어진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성전에 대해 이야기를 할 때에도 이 예루살렘 성전은 공사가 계속 진행 중이었던 상태인 겁니다. 그런데 이 성전이 얼마나 화려했든지 당시에 요세푸스라는 역사가는 성전이 황금으로 덮여 있어서 해가 떠오를 때면 눈이 부셔서 얼굴을 돌려야 했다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리고 주후 70년에 성전이 불에 타서 없어질 때에 그 내부에 금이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 금들이 다 녹아 돌 사이에 끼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 금을 꺼내기 위해서 돌들을 다 드러내어서 금을 가져갔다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예수님께 성전을 가리키면서 보세요, 얼마나 아름답지 않습니까? 라고 이렇게 말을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 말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충격적인 말씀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6절입니다. 너희 보는 이것들이 날이 이르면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성전을 건축하는데 몇 년 걸렸다고요? 82년 걸렸습니다. 그리고 그 크기가 예루살렘 도시의 6분의 1에 해당할 정도로 컸습니다. 그러니까 도시가 있는데 그 중에 6분의 1이 성전인 거예요. 온갖 화려한 돌과 금으로 장식을 했는데 이렇게 지어진 예루살렘 성전이 실제로 완성된 지 불과 4년 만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포위가 됩니다. 그리고 3년이 지난 주후 70년에 예루살렘 성전과 예루살렘이 함께 불에 타서 다 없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불에 탄 성전에서 금을 찾기 위해 사람들이 돌을 다 드러냈기 때문에 돌 위에 돌이 하나도 남지 않을 만큼 폐허가 되었다고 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그대로 이루어진 겁니다. 여러분은 성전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 건물의 가장 중요한 기능이 뭘까요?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이겠죠. 예배를 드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다스리심을 고백하는 겁니다. 또한 인간 스스로는 스스로 구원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라는 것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것이 예배입니다.
그런데 당시의 예배는 너무나 형식적이고 세상적인 가치관, 이 물질 만능주의가 가득했습니다. 백성들을 하나님 앞으로 이끌어가야 하는 제사장들과 종교 지도자들은 장사하는 사람들과 결탁을 하죠. 그래서 성전이 더 이상 기도하는 곳이 아니라 뭐가 되게 했다고요? 강도의 소굴이 되게 만들었습니다. 더 이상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계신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죠? 인간의 탐욕과 외식적인 제사만이 남아있는 화려하고 큰 건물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은 그 성전의 화려함을 보는 겁니다. 그 성전의 외형적인 것을 보고 거기에 빠져 있는 겁니다. 심지어 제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오늘 본문인 누가복음에서는 이 이야기를 하고 성전에 관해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라고 기록하지만 같은 내용이 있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는 이 사람들이 제자들이라고 기록을 합니다. 그러니까 사람들뿐만 아니라 3년 동안이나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 역시도 성전의 외적인 화려함을 보고 그것이 좋다고 그것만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24장 2절에 같은 내용이 있는데요. 마태복음 24장 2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사람들과 제자들은 이 성전의 건물을 보면서 이 건물이 대단하니까 영원할 것처럼 여겼지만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보지 못하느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과 제자들이 외적인 화려함에 빠져 있을 때 예수님께서는 성전의 본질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면 이렇게 성전에 관해 말을 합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말씀이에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우리 각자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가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처럼 외적인 것에만 관심을 가지고 우리가 가진 것과 우리가 가질 것에만 집중한다라면 지금의 나라는 성전은 무너지고 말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무리 화려하게 보이는 것이어도 결국은 다 없어질 것이고 아무리 완벽해 보이는 인생이어도 결국은 다 썩어서 없어지게 될 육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봐야 하는 것이 무엇인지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왜 이것을 보지 못하냐고 물으시는 질문이 동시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질문이기도 한 것입니다.
세상의 화려함, 부유함, 그것에 우리의 시선을 뺏기고 살아가면 우리가 각자 맞게 될 마지막 날에는 우리는 무너진 영원한 종말을 맞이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 안에 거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무너진 예루살렘과 같은 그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우리에게 너희는 지금 무엇을 보냐고 묻고 계시는 겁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무너지지 않는 거룩한 성전되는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이렇게 성전이 무너질 것이라는 말씀을 듣게 된 사람들이 이제 좀 충격을 받았겠죠? 그래서 예수님께 오늘 본문 7절에 이렇게 묻습니다. 오늘 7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물어 이르되 선생님이여, 그러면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겠사오며 이런 일이 일어나려 할 때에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은 우리들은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이고 이 성전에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른 건 몰라도 하나님께서 이 성전만큼은 지켜주실 것이다 라고 믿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세요? 이 성전이 무너질 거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사람들의 생각에 아, 이건 이스라엘의 멸망밖에는 없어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때에 사람들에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질문이 뭐냐면 언제와 징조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언제 이런 일이 일어날지를 알아야 준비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죠. 어떤 징조가 일어나는지를 알면 예상하고 준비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람들의 질문에 언제나 그렇듯 예수님은 좀 다른 기대의 대답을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 8절입니다. 이르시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라 하며 때가 가까이 왔다 하겠으나 그들을 따르지 말라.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내가 승천한 후에 40년이 지나면 예루살렘이 이렇게 멸망할 거야 라든가 주후 70년도가 되면 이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냥 미혹을 받지 않게 주의하라 라고 하십니다. 내가 그라고 주장하는 가짜 메시아들이 나타날 텐데 그들을 따르지 말라고 주의하라고만 하시는 겁니다.
실제로 사도행전 5장을 보게 되면 베드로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잡힙니다. 제사장과 종교 지도자들이 잡아서 이제 죽이려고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그때 이 가말리엘이라는 랍비가 일어나서 하는 말이, 이전에 드다를 따르던 400명의 사람들이 그가 죽임당한 후에 다 흩어졌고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도 백성을 꾀었다가 망하니까 사람들이 흩어졌다라고 말을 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드다와 유다라는 가짜 선지자가 그 당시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복음을 전할 때에 바 예수라는 거짓 선지자가 나타나서 훼방을 놓았다라는 말씀이 사도행전 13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미 사도시대부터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등장해 있었고, 우리가 아는 것처럼 2000년의 세월이 지나오는 동안에 자기가 예수라고 하는 사람들은 수없이 많이 있었습니다. 한국에는 지금도 자기가 자칭 예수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 50명 정도 된다 그래요. 심지어 종말을 맞춘다고 가짜 예언을 해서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때에 우리가 해야 하는 것은 미혹을 받지 않게 주의해야 하는 것뿐입니다. 여기 미혹하다라는 이 단어가 플라나오라는 단어인데 이 뜻이 길을 잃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길을 잃다. 여러분들은 혹시 길을 잃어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길을 잃어버리신 적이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길을 잃어버린 적이 있으신다면 아실 텐데, 도시나 도로에서는 길을 잃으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되지만 산 같은 곳에서 길을 잃으면 암담해집니다. 그래서 가끔 이 미국 신문에 보면 산에 올라갔다가 길을 잃고 죽었다라는 사람들이 그런 기사를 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산에서 길을 잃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것은 영혼의 길을 잃어버리는 겁니다. 인생에서 길을 잃으면 좀 가난하게 살면 되고 좀 덜 배운 채로 살면 됩니다. 꼭 많이 가지고 많이 배웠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영원의 길을 잃으면 영원히 미아가 됩니다. 이 땅에서는 물론이고 죽음 이후에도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영혼이 길을 잃는 것은 말할 수 없이 위험한 겁니다. 가짜에 속아서 길을 가지 말아야 합니다. 가짜 교회, 가짜 복음도 문제지만 지금 시간이 계속될 것만 같은 사탄의 속임에서도 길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모두가 각자의 종말, 개인의 마지막 날을 향해 오늘을 살아갑니다. 그리고 이 세상도 끝이 나는 종말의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만 집중하다가 자신의 마지막 날을 생각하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영원히 이 땅에서 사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영원히 계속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그 이후에 나의 길이, 여러분의 길이 어디로 가는지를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9절 이후부터 마지막 날에 일어나게 될 모습을 좀 더 자세하게 말씀하셨습니다. 9절을 보면 난리와 소요의 소문이 들려지고 10절에는 민족과 나라가 서로 전쟁을 하고 11절에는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고 하늘로부터 무서운 징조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시죠. 그리고 이것이 마지막 때의 징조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서운 이야기, 마지막 때의 징조가 어떤 것인지를 바르게 알려면 먼저 알아야 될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언제가 마지막 때인가 하는 겁니다. 마지막 때를 바르게 알지 못하면 마지막 날의 징조의 의미도 바르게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마지막 때가 언제라고 생각하십니까? 한번 맞춰보시죠. 언제가 마지막 때일까요? 우리는 흔히 종말을 마지막 때의 어느 한 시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몇 년, 몇 월, 며칠 이렇게 미래의 어떤 시점이 종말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게 완전히 틀린 것은 아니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종말은 예수님의 오심과 재림 사이의 전 기간으로 보는 것이 옳은 해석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외치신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천국이 가까이 왔다. 천국이 오면 세상이 끝나는 거죠. 그래서 그때부터 이미 종말이 시작된 겁니다. 그때부터 이미 기근과 전염병이 있었고, 그때부터 이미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나라가 없어지는 일들도 있습니다. 기상이변은 지구 온난화 때문에 최근에 일어나는 문제가 아닙니다. 물론 온난화가 심각해져서 기상이변이 더 많이 일어날 수는 있지만 이미 오래전부터 세상에는 설명할 수 없는 기상이변, 천재지변, 전염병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종말이란 시간적으로 미래의 어느 시점을 딱 말하는 것이 아니라 순서적으로 일어나게 되는 세상의 마지막을 의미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종말이 지금까지 계속되는 것이라면 굳이 예수님께서 사람들과 제자들에게 세상의 마지막 종말에 관한 이야기를 하신 이유가 뭘까 하는 겁니다. 그건 우리가 종말의 긴박성을 유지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자에게 중요한 시각은 언제나 끝이 온다, 나에게 그 시간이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이 왔다. 무슨 말이냐면 나는 늘 떠날 시간을 내 옆에 두고 살았다라는 말인 겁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동행하다가 죽지 않고 천국에 간 사람이 나옵니다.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에녹이라는 사람입니다. 근데 이 에녹이 아들을 낳았어요. 그리고 그 이름을 므두셀라라고 지었습니다. 우리는 므두셀라 그러면 세상에서 가장 오래 산 사람으로만 알고 있는데 이 므두셀라 이름의 뜻이 자녀가 죽으면, 이 자녀가 죽으면 세상에 심판이 임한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에녹은 세상에 대해 그런 시각을 갖고 살았던 겁니다. 곧 임하게 될 심판을 생각하고 사는 사람은 삶의 자세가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런 재난의 징조를 통해 우리가 종말의 긴박성, 삶이 끝나는 그 날이 온다라는 긴장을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이렇게 무서운 일들에 관한 이야기 이후에 예수님께서 더 안 좋은 이야기를 하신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12절입니다. 이 모든 일 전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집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또 16절 17절입니다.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예수님께서는 종말의 때에 신자들이 신앙 때문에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고 배신을 당하고 심지어 죽음에 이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종말만 생각해도 겁이 나는데 실제로 신자들이 당하는 것은 더 무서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일이 초대교회에 그대로 나타났습니다.
사실 누가복음을 비롯한 이 복음서들은 AD, 그러니까 주후 80년에서 90년 사이에 기록된 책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로마의 핍박으로 그리스도인들이 박해를 당하는 시절, 믿음을 지키기 위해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에게 찢겨 죽임을 당하고 화형을 당하고 살기 위해 동굴에 숨어 지내야 하는 그 시절을 지나던 때에 기록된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종말의 때가 1세기를 살아갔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그대로 이루어지는 고난의 시간이었던 겁니다. 그리고 그때에 고난 가운데 있는 신자들이 가졌던 생각은 주님이 언제 오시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당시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곧 오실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에 아무리 기다려도 오시지 않는 주님, 왜 주님이 오시지 않는가 하는 것에 의문이 있었고 실제로 주님을 기다리다가 떠나가는 사람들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미 초대교회 성도들이 받게 될 고난을 말씀하시면서 또한 그것을 통해 그 이후의 종말의 시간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우리들이 받게 될 고난을 함께 보여주셨던 겁니다. 이런 표현을 묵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면 오늘에도 여전히 박해를 받습니다. 과거보다 훨씬 더 교묘한 방법으로 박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따라 살려고 하면 손해를 당하는 것은 자연스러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라는 증거인 겁니다. 그러나 주님은 그렇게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의 삶이 고난과 핍박 중에 끝이라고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18절입니다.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원어 성경이나 영어 성경을 보면 그러나라는 뜻의 접속사가 있어서 그러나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때때로 우리가 인생의 웅덩이에 빠진 것 같고 아무리 울어도 그 끝을 알 수 없는 눈물의 골짜기를 지나는 것 같을 때도 지나고 보면 하나님의 신비한 손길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손길은 다른 사람에게는 보이지 않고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분명하고 또렷하게 느껴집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길을 가는 사람에게는 그래서 이런 약속을 해주시는 겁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가 인생에 어려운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주께서 절대적인 보호를 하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 머리카락의 숫자가 한 10만 개 정도가 된다 그래요. 저는 아마 그 정도 될 것 같고 좀 머리가 없으신 분들은 좀 적겠죠. 근데 그 수명이, 머리카락 하나의 수명이 3년에서 5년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매일 50개에서 100개 정도가 빠지고 난다고 그래요. 그러나 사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머리카락이 몇 개나 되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상하지 않도록 지켜주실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머리카락 하나도 지속하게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나 성도는 종말의 시간을 지나가는 고난 중에서라도 주님이 지켜주십니다. 주께서 아시기에 우리와 늘 함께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마지막 날에 주님의 오심은 이렇게 나타날 겁니다. 27절인데요. 그때에 사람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사람들이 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떻게요? 주께서 구름을 타고 능력과 영광으로 오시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이것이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신자의 시선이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가 살아야 하는 삶의 자세에 대해 그래서 오늘 본문은 마지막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늘 본문 19절입니다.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우리가 우리의 인내로 우리의 영혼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은 우리가 걷는 믿음의 길이 쉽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믿음의 길을 걷는 것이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누리고 싶은 대로 다 누리고 즐기고 싶은 대로 다 즐기는 것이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면 신실하지 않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 믿음의 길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그 말씀 위에서 나를, 자신을 부인하며 사는 겁니다. 그 길을 걷는 것이 인내입니다.
오늘 본문에 기록된 인내가 원어로 보면 후포모네라는 단어인데 그 원래 뜻이 견고하게 서다, 굳게 서다라는 뜻입니다. 세상 속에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것은 흔들리는 일이 많을 수밖에 없지만 그때에 견고하게 굳게 서 있는 사람이 믿음의 길을 가는 사람이고 인내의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말씀 속에 굳게 서고 주의 오심을 기다리며 굳게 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 마지막 시간을 다한 후에 천국에서 영원한 기쁨으로 우리의 영혼을 얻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수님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을 기념하는 부활주일입니다. 매년 반복되는 부활주일이기도 하지요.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은 우리도 그렇게 죽음에서 다시 살아서 영원한 생명으로 가게 될 것을 주님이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죽음이 없으면 부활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이 없는 부활은 없습니다. 종말의 때에 두려움의 일들이 일어나고 때로 우리에게 고난의 시간이 있는 것은 장차 우리가 비교할 수 없는 천국으로 부활로 나아가게 되는 것을 말씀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영광 가운데 다시 오실 주님을 바라보십시다. 그 부활의 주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인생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